계속해서 지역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가 지난해 십이월 김포공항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제정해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을 중심으로 이를 반대하는 입장이 들끓었죠. 해당 조례안이 개정됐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었던 국제선 신규 노선 개설에 대한 지원은 삭제됐는데요. 서울시 의원들은 전국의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 의원들과 연계하겠다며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심다혜 기자입니다.
김포공항 활성화 지원 조례안과 김포공항 활성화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입니다. 서울시의회 교통위원회는 조례 제정 사 개월 만에 개정 조례안을 냈습니다. 개정안은 지난달 삼십 일 열린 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기존의 공항 활성화 사업 정의에 포함됐던 항공여객 증대 문구가 빠졌습니다. 서울시의 지원 범위에 있던 국제 항공노선 신규 개설 항목도 삭제됐습니다. 사실상 국제선 증편에 대한 시의 재정 지원이 어려워진 겁니다. 항공지원법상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지자체가 항공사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했는데 그 근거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네, 일단은 현실적으로 소음 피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한 백만 명 정도가 있고요. 이득을 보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 구체적으로 데이터화된 거는 없죠.
예, 뭐 저희 저희는 지금 갖고 있죠.
개정안은 또 서울시장이 김포공항 활성화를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업이라도 시의회의 동의를 받도록 규정했습니다. 시장 단독으로 재정지원 사업을 결정할 수 없도록 한 겁니다. 국제선 증편 논란은 일단락됐지만 아직 넘어야 할 산도 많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최초 의원 발의 개정안에 있던 공항소음 피해 지역 주민에 대한 보상 논의가 빠졌습니다. 기존의 소음 대책 지역 지원 법률과 중복돼 과잉 지원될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의원들은 경기도와 인천시 광역의원들과 국제선 증편 반대 성명서를 낸 데 이어 지역사회 전반에 걸쳐 연대해 종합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궁극적으로는 김포공항의 전체 국제선 노선이 인천공항 이전으로 이어질 것을 기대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경기, 서울, 인천 우리 광역의원들뿐만 아니라 구의원들 그리고 구청장들, 국회의원들이 함께 모여서 싸워나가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투쟁 동력이 생겼다고 보는데요. 국제선 신설 의도를 무산시킬 뿐 아니라 앞으로 국제선 이전의 동력도 생긴 것이라고 저는 이제 그 의미를 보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김포공항의 국제선 유지 기능에 동의하고 인천공항으로의 이전 계획에 대해 말을 아끼는 상황에서 항공기 소음 피해 지역 사회의 움직임은 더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
서울시 버스 노동조합은 구일 진행된 조합원 파업 찬반 투표 결과 파업이 가결됐다고 밝혔습니다. 파업 찬성률은 팔십구 점 삼 퍼센트로 전체 조합원 만 칠천여 명 중 만 육천여 명이 투표했습니다. 서울 버스노조는 십사일까지 지방노동위원회 조정이 되지 않으면 십오일부터 총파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서울 버스노조는 파업 동참 시 십오일 첫 차부터 시내버스 칠천여 대가 파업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은평 연서시장과 대림시장이 전통시장 활성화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연서시장은 특성화 분야 첫걸음 시장 사업에, 대림시장은 화재 안전관리 분야 노후전선 정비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노후전선 정비 사업은 화재 예방을 위해 시장 내 점포의 전선을 정비하는 겁니다. 연서시장이 선정된 첫걸음 시장 사업은 특성화 시장의 기반 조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총 삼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됩니다. 은평구는 이번 특성화 시장 사업으로 연서시장과 대림시장을 전통시장 성공 모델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은평구가 세대 결합형 일자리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선정한 데 이어 함께 일할 어르신과 청년을 모집합니다. 세대 결합형 일자리 사업에 선정된 업체는 출판과 콘텐츠 제작, 카페 운영 등 아홉 곳입니다. 모집 인원은 어르신 열 명, 청년 이십 명 등 총 삼십 명이며 접수 기간은 오는 십오일까지입니다. 세대 결합형 일자리 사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은평구청 일자리 경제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목동 중심 지역의 지구 단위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서울시는 제사 차 도시건축 공동위원회를 열어 목동 중심지구 내 목동 구백이십사 번지에 대한 지구 단위 계획 변경안을 수정 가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지구는 이천십칠 년 목동 중심지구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 시 정보산업 고도화 기능 축소로 생기는 빈 곳을 활용하고 상업 업무 중심의 기능을 보완하기 위해 지정 용도를 해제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신 전화국과 통신용 시설로 되어 있는 기존 지정 용도를 유지하는 비율에 따라 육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를 공공기여해야 합니다. 제이백칠십일 회 양천구의회 임시회가 십 일 개회했습니다. 임시회는 십칠 일까지 팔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공중화장실 등 불법 촬영 예방에 관한 조례안 등 의원 발의 안건 네 건을 포함해 총 이십 건의 안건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십삼 일과 십사 일에는 이틀에 걸쳐 상임위원회별 현장 시찰을 진행하는데요. 십삼 일에는 상임위원회 전체가 신월 빗물저류시설 공사 현장과 통합관제센터를 방문해 현장 관계자로부터 운영 상황을 보고받고, 십사 일에는 상임위별로 연희체육공원과 신정삼동 이 다시 이 구역 재개발 공사 현장 등을 둘러봅니다.
십오일에는 상임위원회별 조례안 등 안건 심사를 진행하고 십칠일 구정질문과 상정된 안건을 처리하는 이 차 본회의를 끝으로 의사 일정이 마무리됩니다. 저희 씨제이헬로는 지역방송으로서 지역의 각종 소식을 깊이 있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역방송이 지역 곳곳을 발로 뛰며 매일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요. 한국 케이블티비 방송협회에서 십일 지역 채널 우수 프로그램을 선정해 수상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김초롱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십일 한국 케이블티비 방송협회 주최로 제사십일 회 지역채널 우수 프로그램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전국에서 총 백삼십칠 편의 작품이 출품됐고 그중 총 일곱 편이 선정됐습니다. 먼저 보도 부문에는 네 개 작품이 수상을 받았습니다. 씨제이헬로 이지훈 연재흠 기자는 경기도 의정부 지역의 소각장 이전 문제를 심층 보도해 보도상을 수상했습니다. 지역민 몰래 소각장 이전을 추진하려 했다는 의혹을 받는 행정부의 민낯을 드러내 공론화했습니다.
소각장 공사를 할 때 발생하는 초미세먼지가 연간 환경 기준을 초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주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까지 담아 솔루션 저널리즘까지 한 걸음 더 나아갔습니다.
소각장이 운영되는 이십 년 동안 발생하는 초미세먼지 역시 기준치를 초과.
각종 뉴스가 쏟아지고 있지만 정작 저희 지역에 대한 뉴스를 찾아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번에 상을 수상하게 된 소각장 관련 소식도 저희 지역 채널을 통해서 많이 보도를 하면서 많은 지역민들이 도움을 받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요. 앞으로도 지역에서 꼭 필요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 정규 프로그램 부문에서 한 편, 특집 프로그램 부문에서 두 편이 선정됐습니다. 씨제이헬로 성정환 기자는 또 하나의 생명 도시재생으로 특집 프로그램상을 수상했습니다. 도시재생 사업의 우수 사례와 실패 사례뿐 아니라 해외 사례까지 다루면서 전국적 사업인 도시재생을 다각도로 조명했습니다.
네, 어, 지역 채널이 어, 다른 방송보다 뭐 나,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 뭐 문턱이 낮다 이런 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어려운 부분 알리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어, 케이블 티비 함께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역 내 감춰진 문제를 끄집어내 지역민의 알 권리를 지키고 지역에 나아갈 방향까지 제시하는 지역방송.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한 조력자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
소방관은 각종 구조구급 현장에 최일선에 서게 되는 만큼 강인한 체력이 필수입니다. 신임 소방관을 뽑기 위한 체력시험이 치러지고 있는데요. 소방관이라는 자신들의 꿈을 이루기 위해 젖먹던 힘까지 쏟아내고 있는 예비 소방관들을 김한식 기자가 스마트폰 출동으로 담았습니다.
긴장한 얼굴로 차례를 기다리는 사람들. 일 차 필기시험에 통과한 뒤 체력시험을 앞둔 소방공무원 응시생들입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막연히 직업 뭐, 뭐 적으라 하면 그냥 멋있는 소방관 이렇게 적고 국민의 안전을 지킬 수 있으니까 그게 참 멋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긴장된 순간도 잠시. 감독관의 신호가 떨어지자 온 힘을 다해 상체를 일으킵니다. 정해진 시간에 한 개라도 더 하기 위해 젖먹던 힘까지 쏟아냅니다. 체력 측정 점수가 차지하는 비율은 백 점 만점에 십오 점. 하지만 영 점 일 점 차이로 당락이 결정되는 만큼 응시생들에게 체력 훈련은 필수입니다.
긴장은 되는데 뭐 열시 그 시험 치기 전에 시험보다 더 빡세게 준비를 해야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힘은 드는데 뭐 이거 못 버텨서 이거 못하면 안 되니까 이거 못 버티면 딴 것도 못.
지난 팔 일부터 전국적으로 시작된 소방공무원 체력시험은 십 일까지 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올해 오천여 명을 선발하는 소방공무원 시험에 모두 사만 오천 명이 넘는 응시생들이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긴장감에 실수가 나오자 곳곳에서 아쉬운 탄성이 터져나옵니다. 기대했던 만큼 성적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연습할 때보다 좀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운데 끝까지 뭐 열심히 해야죠. 전 저 유연성이 안 돼가지고 유연성 연습할 때도 그렇고 좀 힘들었어요.
응시생들에게 마의 종목으로 불리는 왕복 오래 달리기입니다.
셋, 둘, 하나, 시작.
이십 미터 구간을 점차 속도를 올려 일흔여덟 차례를 달려야 십 점 만점을 받을 수 있는데 강인한 체력이 요구되는 종목입니다. 실제 레이스를 완주한 응시생은 절반 정도. 경쟁 관계지만 박수로 격려합니다. 악천후와 긴급 재난 상황에서 활동해야 하는 소방관들에게 강인한 체력은 필수 조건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체력이 필요하게 되고, 재난 현장에서 나 자신, 나아가 동료의 목숨까지도 책임져야 하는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체력시험을 통과하면 면접을 거쳐 오는 칠월 사일 최종 합격자가 발표되고 합격자는 교육과정을 거쳐 정식 소방관으로 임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한식입니다.
서울 소방재난본부가 부처님 오신 날을 대비해 은평 진관사에 대한 화재 안전점검을 벌였습니다. 목조 건축물인 전통사찰은 화재 발생 시에 대형 화재로 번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부처님 오신 날에는 연등 행사와 사람이 몰려 안전사고 우려가 높고 진관사의 경우 북한산 자락에 있어 화재 시 산불 화재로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진관사의 소방시설 유지관리 상태를 점검하고 연등 설치와 부처님 오신 날 행사 진행 시 화재 예방을 당부했습니다. 서울 지역 아파트 경비실 열 곳 중 네 곳은 냉난방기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가 서울 시내 아파트 단지 경비실 내에 냉난방기 설치 실태에 대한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백오십 세대 이상 아파트와 에스에이치공사 임대주택 단지 등 총 이천백팔십칠 단지입니다. 조사 결과 서울 지역 아파트 경비실의 냉난방기 설치율은 육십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경비실 열 곳 중 네 곳은 에어컨 없이 폭염을 보내는 겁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은평구와 강동, 마포 등 열 개 자치구가 냉난방기 설치율과 유효 응답률에서 평균값 이상을 보였습니다. 양천과 관악, 노원 등 여섯 개 자치구는 설치율과 유효 응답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서울 전역의 아파트 경비실 냉난방기 설치율을 높이기 위한 맞춤 대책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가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기 위한 매입 임대주택 올해 목표 물량 중 이천칠백오 호를 매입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주택도시공사는 지난 이월 십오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임대주택용 주택 매입 신청 삼천사백여 건을 접수하고 매입 심의위원회를 거쳐 매입 대상을 선정했습니다. 선정 물량 중 삼십오 퍼센트는 청년주택과 신혼부부주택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주택도시공사는 올해 매입 목표 오천 호 중 나머지 절반가량도 하반기 중 순차 매입할 계획입니다. 매입 임대주택 사업은 주택도시공사가 중앙정부와 서울시의 자금 지원을 받아 다세대 원룸 등의 주택을 매입한 뒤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